올해 추석에는 정부가 귀성 자제를 당부했지만 불가피하게 고향을 다녀와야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. 이 중에는 장거리 운전을 해야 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안전을 위해서는 출발 전 차량의 상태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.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장거리 운전을 떠나기 전엔 차량 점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미리 점검을 해놓으면 차량 때문에 발생할 수 있는 곤란한 일을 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
어, 육안으로 검사할 수 있는 게 엔진오일이라든가 아니면 부동액이라, 냉각수라든가 아니면은 타이어 공기압 정도.
출발 전 가장 먼저 확인할 건 타이어입니다. 타이어는 운전자의 안전과 직결된 만큼 반드시 점검해야 합니다. 우선 마모 상태를 확인하고 마모가 심하다면 장거리 운전에 나서기 전 교체하는 게 좋습니다. 기본적으로 공기압도 확인해야 합니다. 타이어 공기압에 이상이 느껴지면 점검을 받는 게 좋습니다.
주행할 때 한쪽으로 쏠림현상이 생길 수도 있고요. 너무 공기압이 낮아 버리면은 고속주행 시에 또 파스, 타이어가 파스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.
각종 오일과 냉각수에 대한 점검도 필요합니다. 적정한 양을 유지하고 있는지 또 교체 주기가 지나진 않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차량의 각종 램프 상태도 확인해야 합니다. 특히 브레이크 등과 전조등은 반드시 점검이 필요합니다. 비가 올 것도 대비해야 합니다. 차량의 와이퍼 상태를 확인하고 마모가 심하면 교체해야 합니다. 이 같은 차량 점검이 미숙하다면 가까운 정비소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일단은 뭐 가까우신데 정, 출발하기 전에 가서 점검 이제 전문가들한테 점검 한번 받아보시고 그렇게 출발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.
장거리 운전 전에는 충분한 휴식을 취해서 졸음 운전도 피해야 합니다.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.